분향소 들어가서 분향하는 장례 절차, 향이 들어있는 통에서 향을 하나 꺼내어서 옆에 놓인 라이터나 촛불로 불을 붙입니다. 불은 붙으면 이후에 불을 끌 때 입으로 바람으로 불어서 끄면 안 됩니다. 향을 든 손을 흔들어서 불을 꺼야 합니다. 불이 꺼지고 연기가 나면 오른손에 향을 들고 왼손으로 받쳐서 향로에 향을 꽂고 일어나세요. 절하는 방법. 분향을 하고 나서 서너 발 뒤로 물러섰다가 두 번 큰 절을 합니다. 큰 절 다음에 반절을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요즘은 반절을 생략하는 추세입니다. 반절 대신에 목례하듯이 고개를 숙여서 예를 표하거나 이마저도 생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을 할 때 남자는 오른손을 위로, 여자는 왼손을 위로 합니다. 고인과 큰 절이 끝나면 상주님이랑 맞절을 합니다. 상주님이 가족분들 소개를 해주실 겁니다. 굳이 악수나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목례로 인사만 하시면 됩니다. 상주님한테 위로의 말을 하실 때는 형식적이지만 짧게 말씀하시고 눈인사로 끝내시고 상심이 크시겠습니다. 이 정도로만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빈소의 식사 시간대 하시면 됩니다. 헌화하는 방법. 기독교, 천주교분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절 대신 헌화를 합니다. 고인분 제단 꽃 장식역, 헌화통에 국화꽃이 담긴 항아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 송이를 꺼내어 고인을 향하도록 제단 위에 올려두고 두 걸음 물러서서 목례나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